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제7장 단원 2에 보시면은 뭐가 나오죠? Metabolism이 나옵니다. Metabolism이 나옵니다. 이건 한번 볼까요? 교재를 한번 보세요. 제7장 단원 2에 보시면은 metabolism이 나오죠. 이건 뭐 얘기하고 있습니까? 물질 대사를 얘기하고 있죠. 이 물질 대사라는 것은 1번의 개요를 보시면은 뭐다? 동화와 이화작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자, 시험 문제가 metabolism, 이것도 기출 문제입니다. 지금 이 교재에 나와 있는 것은 전부 기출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답안을 작성할까? 공부를 하실 때는 어떻게 60점을 목표로 해서 기본 교재에 첨삭을 하고 또 없는 것을 추가를 해가면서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 metabolism이 얼마나 반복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는가, 또 어떠한 문제를 풀 수 있는가, 이것을 연관지어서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답안 작성을 어떻게 할까? 자, 이러한 경우에는 1번 개요 또는 개념, 이렇게 바로 들어가야죠. 물질 대사는 1번 쓰시고, 물질 대사는 어떻게 된다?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을 물질대사라고 한다. 그 다음 줄을 바꿔서 어떻게 쓴다? 앞에서 개념이 되었던 개요가 되었던 두세 줄만 쓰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가 인사말, 저는 물질대사입니다. 물질대사의 동화와 이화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여기에서는 자, 그러면 동화다. 동화. 아나볼리즘이죠. 자, 동화는 고분자 물질을, 동화는 저분자 물질을, 죄송합니다. 저분자 물질을 고분자 물질로 만드는 거다. 세 번째, 이화작용, catabolism.
Catabolism은 고분자 물질을 저분자 물질로 만드는 거다. 이렇게 두 줄 내지 세 줄 정도를, 자, 개념이 됐든 개요가 됐든 이렇게 두 줄 정도, 두 줄 내지 세 줄 정도 답안을 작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야죠. 본론으로. 어떻게? 본론이 뭐예요? 두 번째. 1번, 2번. 두 번째가 뭐예요? 바로 들어갈 때 어떻게? 물질대사. 물질대사. 이렇게 바로 들어가야죠. 여기에서 본론에서는 물질대사가 폐수가 됐든 하수가 됐든 정수가 됐든 수역이 됐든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그게 뭐다? 전부 물이잖아요. 대상이 물 내지 토양이잖아요. 물이다. 물이다. 물의 대표적인 거 수역에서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녹조, 조류죠, 조류. 1번에 조류에 대해서 뭐 여기에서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갈로 1을 해서 갈로 1 이렇게 해서 조류의 물질 대사, 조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작은 동그라미 1번에서 조류에는 뭐가 있다? 조류에는 녹조, 남조, 또 적조 뭐 이러한 게 있다. 그럼 녹조는 엽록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엽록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녹색을 나타낸다. 또 동그라미 3 남조 blue green blue green agar. 남조는 뭐예요? 남조는 여기에 뭘 가지고? 남조도 마찬가지로 엽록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색을 나타낸다. 쓰시면 돼요. 또 남조는 문제가 뭐예요? 여기에서 독소를 생성하죠. EMIB, methyl isoborneol, EMIB 또는 지오스민, 이러한 독소 물질을 생성하는 게 바로 남조이죠. 또 뭘 해요? Microcystin.
남조류가 독소물질을 생성하는데 그 대사산물로 나오는 게 이 메틸 이소보르네올, 이러한 독소물질. 이거는 뭔 냄새? 이건 곰팡이 냄새를 유발한다. 곰팡이. 지오스민은 지오, 흙이라는 얘기죠. 흙 냄새를 유발한다. 흙 냄새. 마이크로시스틴, 이것은 피부, 접촉하면 피부에 피부병을 유발하게 되죠. 그러면 또 적조가 있죠. 적조. Red tide. 적조. 시험 문제에 적조, 녹조 이러한 게 많이 나왔죠. 예. 그럼 red tide다. 적조자. 이것은 뭘 가지고 있어요? 앞에는 엽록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녹색 내지는 남색을 띠는 거의 녹조류다, 남조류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는 붉은색을 띠죠. 붉은색. 붉은색을 띠는 것은 이것은 카로티노이드계의 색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적색의 적색 색소. 카로티노이드계 색소라는 것은 뭐 황색이라, 그 다음에 이 황색이다, 그 다음에 노란색이다, 적색이다, 이러한 색소를 카로티노이드계 색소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적조는 카로티노이드계 색소 중에서 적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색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적조라고 하죠. 적조. 그 다음 수역에서 볼 수 있는 게, 그러면 여기에서 녹조의 갈로 2번. 그럼 녹조가 어떻게 발생한가? 여기에서 주로 물는 게 지금 물질 대사에 물었죠. 그러면 녹조, 조류의 물질 대사, 조류의 물질 대사, 조류의 물질 대사 이렇게 써야죠. 이렇게 답안 작성을 하실 때 조류의 물질 대사가 어떻게 돼? CO2가 물에 용해되어서 식물성 플랑크톤을 형성하죠. 식물성 플랑크톤. 식물성 플랑크톤. 녹조가 물에 용해되어서 녹조가 물에 용해되니까 CO2가 물에 용해되어서 햇빛이 있는 상태, 빛이 있는 상태에서 식물성 플랑크톤을 형성. 식물성 플랑크톤을 형성하고 O2를 생성하게 되죠. 야간에는 어떻게 돼요? 야간에는 역의 방향이 있죠. 빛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겠습니다. 녹조가 발생한다. 조류가 발생을 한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CO2가 산이죠. 산. 산. 알칼리가 아니죠. CO2가 pH 5 이하로 나옵니다. 여기에서 녹조가 발생하면은 녹조가 발생하는 영양인자가 5가지죠. 물이 정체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일정한 온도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 빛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질소와 인, 영양물질이 있어야 된다. 이 5가지죠. 5가지 중에 하나라도 없어버리면 녹조는 발생하지 않죠. 그래서 여기에서 녹조가 발생한다. 그 빛을 에너지원으로 이용하고 탄소원으로 CO2를 이용하기 때문에 식물성 플랑크톤이 생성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낮에는, 주간에는 CO2를 소비해서 세포를 생성하기 때문에 pH가 어떻게 돼요? 주간에는 pH가 CO2가 산이니까 CO2를 없애버리면 어떻게 해요? pH가 올라가겠죠. pH가 주간에는 pH가 올라가고 또 물속에 주간에는 빛을 이용해서 식물성 플랑크톤을 생성하면서 O2를 발생시키죠. 그러면 DO가 물속의 용존산소가 증가를 하겠죠. 예. DO는 증가를 한다. 왜? 요것 때문에. 그럼 야간에는 어떻게 돼요? 야간. 이러한 야간의 경우에는 이게 역의 방향이 일어나죠. 다시 말씀드려서 주간에는 어떻게? 이 주간에는 빛을 이용해서 합성, 즉 동화작용이 일어나죠. 동화. 그럼 야간에는 어떻게 돼? 역의 방향으로 이하작용이 일어나죠. 이하작용. 왜? 여기에서 묻고 있는 게 물질 대사에 대해서 지금 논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써주셔야 됩니다. 동하다, 이하다. 왜? 동하, 이하를 묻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그러면 야간의 경우에는 이 pH는 내려가겠죠. 왜? 역의 방향이 일어나서 CO2를 생성하기 때문에, 산을 생성하기 때문에 야간에는 수역의 pH가 내려가겠죠. 그러면 DO는 어떻게 돼요? DO는 소비를 해버리죠. 소비를 해서 CO2를 생성하니까. 즉 O2를 이용해서 CO2를 생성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DO도 저하한다. 그냥 줄을 바꿔서 그냥 뭐 반응, 뭐 1번 반응, 주간에는 pH가 증가하고 야간에는 주간에는 pH와 DO가 증가한다. 그 다음에 야간에는 줄을 바꿔서 3번 이렇게 써서 야간에는 pH와 DO가 저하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또 4번. 4번. 조류의 영향인자는 정체수역이다. 정체수역이다. 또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어야 한다. 그 다음에 빛이 있어야 된다. 질소와 인이 있어야 된다. 이게 다섯 가지가 조류의 영향인자에는 정체수역이 일정한 온도가 되어야 되고 빛을 있어야 되고 질소와 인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줄박 뭐 쓰면은 사실상 시간이 안 돼 그렇지 쓸 거는 많죠. 예, 쓸 거는 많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은 뭐가 있나요? 또 뭐 이제 조류에 대해서 여기에서 쭉 쓰셨죠? 쓰셨으면 그 다음에 물질대사 1 조류, 그 다음에 2, 2 조류의 물질, 조류에 대한 것 쭉 쓰고, 그 다음에 조류에 대한 대사 뭐 이렇게 써도 되고, 그냥 쭉 쓰셔도 되고, 그 다음 3에서 뭘 쓸 수가 있죠? 수역에서 대체로 일어나는 걸 위주로 쓰셔야죠. 수역에서 일어나는 게, 자, 유기물. 그럼 여기에서 먼저 반복학습을 해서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여기에서 시험 문제에 뭐 녹조에 대해서 쓰라, 남조류에 대해서 쓰라, 그렇지 않으면 적조에 대해서 쓰라. 이 시험에 다 이렇게 나왔었죠. 또 시험 문제에 지오스민에 대해서 쓰라, EMIB에 대해서 쓰라. 이게 다 나왔던 거죠. 또 녹조가 발생할 때 왜 pH가 증가하는가? 이유를 쓰라.
이렇게 시험 문제에 다 나왔었죠. 그러면은 결국은 이거 그냥 그대로 순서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냥 순서대로. 순서대로 써주시면 그냥 답이 다 맞아 들어가잖아요. 예. 그 다음 물속에서 또는 수역에서 또는 하수도다, 그렇지 않으면 폐수다, 뭐 연못이다, 이러한 데서 발생하는 게 뭐예요? 녹조에 대해, 조류에 대해서 나오고, 그 다음에 발생할 수 있는 게 유기물이죠. 오염물질에 유기물이 들어오면은 그 오염물질 중에 유기성 오염물질이 들어왔을 때 그러면 호기성 미생물, 혐기성 미생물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가? 즉 물질 대사를 어떻게 해서 그걸 소비를 하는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호기성 미생물이다. 호기성 미생물의 물질 대사는 어떤가? 자, 유기물이 들어오면은 이게 호기성이니까 산소를 이용하죠. 산소를 이용해서 어떻게 돼요? 산소를 이용해서 분해를 하죠. 이화를 하죠. 이화작용을 합니다. 이화작용을 해서 CO2와 뭐가 나온다? H2O가 나오죠. 그리고 나오는 게 에너지가 나오죠. 에너지가 나오게 되죠. 이게 이화작용이죠. 왜? 지금 문제가 물질 대사에 대해서 쓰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동화작용은 어떻게 돼요? 동화작용은 저분자 유기물질을 산소가 있는 상태에서 이게 동화가 일어나죠. 동화작용. 그럼 이게 세포가 되죠. 세포. 세포가 되죠. 세포. 어떤 세포가 돼요? 세포가 된다. 이 세포가 되면은 호기성 미생물의 분자식이 어떻게 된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5, 7, 2. 이게 세포가 되죠. 동화작용, 세포로 합성을 한다. 그리고 나오는 게 여기에서 에너지원이 있어야 돼. 에너지를 뭘로 이용해서 동화를 한다? 이화작용에서 나온 에너지를 이용해서 세포로 합성을 하게 되죠.
자동차는 좋은데 기름이 없으면 고철에 불과하죠. 내가 밥을 안 먹고 또 식사를 안 하고 이렇게 강의가 안 되죠. 예. 뭔가 에너지를 넣어줘야죠. 뭔가 에너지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이 에너지가 필요한데 어디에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화작용에서 나온 에너지를 이용해서 동화작용에 이용한다. 그러면서 나오는 게 뭐예요? CO2 뭐 이러한 게 나오겠죠. 이게 동화작용이다. 이게 어디에 이용된다? 이게 활성오니법이 됐든 생물막법이 됐든 그렇지 않으면 장기포기법이 됐든 산화구법이 됐든 산화지가 됐든 다 이 원리죠. 표준활성오니법의 시험 문제나 원리가 뭐예요? 이거 갖다 쓰시면 돼요. 그냥 산화지가 나왔다. 이게 원리죠. 장기포기 또는 수역에서 호기성 미생물, 수역에서 호기성 미생물의 역할이 뭐예요? 이거죠. 왜? 자정작용이 일어난다. 자연정화가 일어난다. 오염물질이 들어왔는데 그 중에 유기성 오염물질은 이 호기성 미생물에 이렇게 분해를 하죠. 그래서 자정작용이 자정능력이 되고 또 환경용량이 되고 또 식물정화가 되고 자연정화다. 이게 다 이 원리죠. 이 원리. 다 연관되어 있죠. 예.